삶의 길목에서 우리는 모두 불안을 느낍니다. 나는 누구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 질문 앞에서 막막할 때 부처님은 다섯 가지 지혜로 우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그 지혜를 함께 따라가며 당신의 인생 전환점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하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도 같습니다. 그 물결은 잠시도 멈추지 않고 때로는 고요하게, 때로는 거세게 우리를 삶이라는 흐름 속으로 데려갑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기쁨도 누리고 때로는 아픔에 휘말리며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났을까 하고 스스로를 원망하거나 세상을 탓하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무상하니라. 생한 것은 반드시 멸하고 모인 것은 흩어지며 올라간 것은 반드시 내려오느니라. 바로 이 무상의 진리야말로 불안과 두려움의 뿌리를 다스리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우리는 흔히 변하지 않기를, 지금 이 행복이 계속되기를, 지금 이 고통이 끝나기를 바라며 삽니다. 하지만 삶은 우리 뜻대로 머물러 주지 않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언젠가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흐름을 거스르려 하면 고통이 커지지만 그 흐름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점차 평온해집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니 그 안에 집착하는 자는 괴로움을 얻고 그 흐름을 따르는 자는 평안을 얻느니라. 불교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 세상을 무상이라고 합니다. 이 무상을 인정하지 않고 고정된 나, 변치 않는 내 삶을 쥐고 있으려 할 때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이라는 그림자 속에 갇히게 됩니다. 한 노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을 낙엽을 보며 마음을 연습해야 하네. 이 잎이 떨어지는 것을 슬퍼하지 말고 그 잎이 한때 얼마나 푸르렀는지를 기억하게.
무상은 슬픔이 아닙니다. 무상은 순환의 아름다움입니다. 잎이 지니 새로운 싹이 나고 하루가 가니 다시 아침이 오며 사랑이 끝나면 새로운 인연이 옵니다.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지금의 불안도 바람처럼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의 아픔에 모든 것을 맡기지 마십시오. 그건 일시적인 구름일 뿐 하늘은 여전히 그 뒤에서 푸르릅니다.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상의 괴로움이 너무 많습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이별하고 저는 이 모든 것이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느니라. 너의 괴로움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 그대는 지나갈 것을 두려워 말고 오히려 그 속에서 지혜를 찾으라. 우리는 종종 변화를 실패로 여깁니다. 직장을 옮기는 것, 관계를 정리하는 것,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 하지만 부처님은 그 모든 변화를 깨어남의 기회로 보셨습니다. 변화란 낡은 껍질을 벗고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전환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불안할 때, 두려울 때 다음과 같은 마음의 연습을 해보십시오. 지금 내 마음의 감정을 바라봅니다. 지금 나는 불안하다. 두렵다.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냥 바라봅니다. 그 감정도 지나가는 것임을 관합니다. 이 감정은 영원하지 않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몇 번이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그 감정 뒤에 숨어있는 진짜 나를 느껴봅니다. 나는 감정이 아니다. 나는 그 감정을 바라보는 존재임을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마음을 바라보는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불안도 두려움도 구름처럼 흩어지고 맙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짧은 말 안에는 부처님의 위대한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고통은 없습니다. 계속되는 불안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아는 순간 우리는 변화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계기로 삼을 수 있게 됩니다.
둘. 나의 자리를 다시 찾다. 진정한 나를 마주하는 용기. 인생의 전환점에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정말 나였는가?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 질문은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흔들릴 때 비로소 깊이 있게 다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순간이 우리 존재의 본질을 마주하는 가장 귀한 기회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부처의 성품을 지녔으되 망념에 덮여 스스로를 잊고 살아가느니라. 부처님은 우리가 본래부터 깨끗하고 지혜롭고 자비로운 존재임을 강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삶의 험난한 물결 속에서, 세상의 기대와 경쟁 속에서 우리는 점점 본래의 자리를 잃고 가짜나 만들어진 나로 살아가게 됩니다. 전환점은 바로 그 가짜 나를 내려놓고 진정한 나를 되찾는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퇴직 후에 어느 중년이 말합니다. 나는 더 이상 누구도 아닌 것 같아요. 직장도 없고 역할도 없고 이제 나는 뭔가요? 자녀가 독립한 어느 어머니는 말합니다. 엄마라는 이름 말고는 나를 설명할 말이 없어요. 우리는 사회적 역할, 이름, 직업, 이런 것들을 통해 나를 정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상도 이름도 감정도 마음도 모두 무상하니 그 속에 진짜 나는 없느니라. 그렇다면 진짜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는 무엇인가? 불교에서는 진정한 나를 본래 면목이라 부릅니다. 그것은 만들어진 이미지가 아니라 순수한 알아차리는 마음 그 자체입니다. 당신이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다면 그 불안을 알아차리고 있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 마음은 늘 여기 있었고 변하지 않았으며 평화롭고 자비로운 상태로 존재해왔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수행자가 찾아와 말했습니다. 세상의 이름과 직함을 내려놓고 산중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그 혼란을 바라보는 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가? 수행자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덧붙이셨습니다.
그 혼란조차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혼란이 아닌 자리에 서 있는 것이니라. 우리는 나를 잃었다고 생각할 때 사실은 나의 중심에 가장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전환점에서 자신의 본성을 다시 찾는 간단한 명상법입니다. 조용히 앉습니다. 눈을 감고 편안한 호흡을 시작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묻습니다. 어떤 답도 내지 말고 그 질문을 마음에 머물게 둡니다. 떠오르는 생각을 바라봅니다. 나는 직장인이다. 나는 부모다. 어떤 생각이 떠오르든 그저 바라봅니다. 그 모든 생각 뒤에 침묵 속에 깃든 알아차리는 나를 느껴봅니다. 그 자리는 이름도 직업도 과거도 아닌 고요하고 평화로운 자리입니다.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나, 사람들이 기대하는 나에 익숙해져 진정한 나를 마주하는 것이 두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는 허세도 없고 과장도 없고 그저 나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회피하면 삶은 언제나 외부 조건에 흔들리고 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자이니라. 전환점에 서 있는 지금, 당신이 정말 바라봐야 할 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나를 잃었다고 느낄 때야말로 가장 나다운 자리에 다가가는 길입니다. 사회적 역할이 사라질 때, 인생의 방향이 흔들릴 때, 관계의 이름이 달라질 때, 스스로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진짜 나를 다시 찾을 기회입니다. 무거운 짐을 벗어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걸을 수 있다. 셋. 내려놓음의 순간. 집착에서 자유로 가는 길. 인생의 전환점에서 가장 무겁게 우리를 짓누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집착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붙잡으려 애씁니다. 사람, 재물, 건강, 과거의 기억, 성공의 이미지까지도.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집착이 우리 고통의 근원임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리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느니라. 삶의 변화 앞에서 우리는 자주 잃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붙잡고 애쓰고 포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집착은 실체가 아닌 망상에 불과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붙잡으려 하는가? 붙잡는 그 손을 펴보라. 그 손을 펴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가벼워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바람을 붙잡으려는 손은 결코 바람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애써 움켜쥘수록 바람은 더 빠르게 사라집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인가를 내려놓지 못하는 그 집착 때문에 마음은 늘 긴장하고 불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수행법 중 비우기의 수행은 바로 이 집착의 손을 펴는 법입니다. 전환점에서 다음과 같은 수행을 해보십시오. 마음속에 떠오르는 집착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이 직장을 잃을까봐 두렵다. 나는 이 사람을 놓치기 싫다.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 집착이 내 마음을 얼마나 무겁게 하는지 느낍니다. 아, 이 집착이 내 고통의 근원이구나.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 집착을 천천히 놓아봅니다. 놓아도 괜찮다. 내가 모든 것을 소유할 필요는 없다. 그 손이 펴지는 느낌을 상상하며 가벼워진 마음을 느껴봅니다. 내려놓음은 결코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를 향한 용기이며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길입니다. 내려놓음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넓은 시야와 깊은 평화를 맞이합니다. 부처님은 이 자유를 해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연을 놓아야 바람을 느끼고 손을 펴야 하늘을 볼 수 있느니라. 내려놓음은 우리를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연결과 자유로 이끕니다. 전환점에서 힘들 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집착을 내려놓을 용기가 있다. 나는 자유로워질 자격이 있다. 그 용기가 삶의 무게를 덜어내고 새로운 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넷. 관계의 새벽 인연을 다시 바라보는 눈. 인생의 전환점에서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느끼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듯한 허무함에 가슴 아파합니다. 부모, 배우자, 친구, 동료, 스승, 소중했던 인연들이 서로 멀어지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은 이 모든 인연을 다시 보는 새로운 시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일어나고 인연이 다하면 흩어지느니라. 인연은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인연은 강물처럼 흐르는 것입니다. 어떤 인연은 오래 머무르고 어떤 인연은 잠시 스쳐갑니다. 그 흐름을 억지로 막거나 붙잡으려 할 때 고통이 생깁니다. 불교에서 업이란 과거의 행동과 선택이 만든 결과입니다. 우리가 맺는 인연 또한 업의 소산이며 그 인연이 가져다주는 관계와 상황은 모두 업의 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연과 관계를 바라볼 때는 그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은 업의 결과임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전환점에서 갈등이나 이별을 겪는다면 그저 상처로 남기지 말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상대도 나와 같은 고통과 두려움을 안고 있다. 모든 인연은 과거의 원인과 결과이다. 이 이해가 용서와 평화의 씨앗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는 자는 자신에게 평화를 주는 자니라. 마음속으로 관계를 떠올립니다. 좋았던 순간, 힘들었던 순간 모두 함께 떠올려 봅니다. 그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습니다. 이 인연이 내 삶에 어떤 의미를 주었나? 용서와 이해를 실천합니다. 상처도 갈등도 나를 성장시킨 인연임을 인정합니다. 내려놓음과 함께 새로운 인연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인연의 끝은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전환점에서 관계를 새롭게 바라볼 때 삶은 다시 빛을 찾습니다. 부처님은 삶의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항상 사랑과 자비가 머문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느니라. 이 연결 속에서 우리는 함께 성장하고 함께 해탈로 나아가느니라. 전환점에서 관계가 흔들릴 때 그 고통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문임을 기억하십시오. 인연의 의미를 깊이 새기고 업의 법칙을 받아들이며 용서와 자비로 마음을 열 때 새로운 인연과 삶의 새벽이 시작됩니다. 다섯. 지금 여기, 다시 시작. 순간에 깃든 해탈의 가능성. 인생의 전환점에서 우리가 가장 깊이 만나야 할 순간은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기다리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우리 마음은 자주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속에서 헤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생각들은 우리를 붙잡아 괴롭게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과거도 미래도 실체가 아닌 마음의 그림자라 하셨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깨어있을 때 시작됩니다. 그 순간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평범한 숨결, 발걸음, 눈앞의 풍경 속에 있습니다. 전환점에서 다음과 같은 수행을 해보십시오. 호흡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이 순간에 머무른다. 몸과 마음의 감각을 느낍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음을 느낀다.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관찰합니다. 마음속에 지금 여기를 반복해서 상기시킵니다. 부처님은 해탈을 먼 곳의 신비한 상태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해탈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자리, 마음이 깨어있을 때 이루어진다. 우리가 전환점에서 마음을 지금 여기에 두면 모든 불안과 두려움은 그 자취를 감춥니다. 지혜로운 자는 순간순간에 깨어나니 과거와 미래에 얽매이지 않느니라. 전환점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초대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에 쫓기지 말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십시오. 그 순간이 바로 당신 삶의 새벽이며 부처님이 약속하신 자유의 문입니다. 지금 여기 순간에 깨어서 전환점을 맞는 여러분께 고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뛰어넘고 진정한 나를 마주하며 집착을 내려놓고 인연을 새롭게 바라보고 순간순간을 깨어 사는 이 길이 부처님께서 전하신 진정한 해탈의 길임을 여러분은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셨나요? 번뇌하는 마음이 잠시라도 치유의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에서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 올리는 부처님 말씀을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늘 편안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부처님께 축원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